안녕하세요. 더빅스터디 홍반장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상반기 성공 취업을 위한 준비사항 두 가지를 더 살펴볼 예정인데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이 유념할 사항은 취업 기본 스펙 완성입니다. 이 취업 기본 스펙 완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토익, 그리고 말하기 점수, 컴퓨터 오에이, 인턴 경험 이렇게 네 가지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 기본 스펙을 완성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즌을 맞이한다면은 진행되는 내내 불편한 마음이 들고 소모적인 그런 피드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말하기 점수가 없다. 그렇다면은 사기업 서류에서 떨어져도 아, 역시 말하기 점수가 없어서 안 됐을 거야. 만약에 내가 컴알이 없는데 공기업 서류에서 떨어진다면은 역시 공기업을 가려면 컴알을 땄었어야 돼. 이렇게 소모적인 후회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하지만 기본 스펙이 완성되어 있는 상태라면은 아, 내가 지원하는 직무에 요구되는 그런 역량에서 혹은 산업이나 기업에 대한 이해, 로열티적인 부분에서 부족한 점은 무엇이 있었을까? 이렇게 생산적인 고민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스펙을 꼭 갖추셔야 되겠는데요. 인문계열 분들에게 필요한 기본 스펙이란 토익 팔백 중반대, 말하기는 레벨 칠이면 좋지만 칠이 안 된다면은 육, 그리고 컴퓨터 오에이의 경우 사기업을 지원한다면 이 급 정도로도 족하지만 공기업까지 생각한다면은 일 급을 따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만약에 공기업 쪽으로 지원을 정말 확정할 생각이시라면은 한국사 등을 추가로 따실 수가 있겠고요. 이공계열 분들은 직무에 어울리는 그러한 전공 자격증, 보통 기사 자격증을 딸 수가 있겠죠. 인턴 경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해보신 분들은 어, 인턴은 별로 대단한 업무 하지 않던데 인턴이 그렇게까지 좋은, 그렇게 추천할 만한 그런 스펙인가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인턴 같은 경우에 대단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 네, 맞습니다. 채용 전환형 인턴이 아닌 이상 단시간 있다 나갈 인턴에게 그렇게 중요한 일을 당연히 맡길 수는 없겠죠. 그리고 직원들도 어차피 단순한 업무만 하다가 곧 있으면 나갈 인턴에게 무언가 일을 적극적으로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동기는 없습니다. 따라서 인턴을 내가 정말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내가 당시에 일을 하면서 이 산업의 트렌드는 어떻고 회사의 이슈는 무엇이고 이슈에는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지, 이 상황에서 직무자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며 어떤 역량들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인턴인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현직자들에게 물어보며 알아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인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좀 더 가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인턴 경험이 없다. 그렇다면은 아르바이트라든지 아니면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이런 학생이라면 누구나 가질 법한 경험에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지만, 인턴을 해봤다면은 내가 실제 조직에 소속되어서 성과를 냈었던 그런 경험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본 스펙을 먼저 갖추고 나서 그 이후에 기타 전공 관련 혹은 직무 관련 심화 자격증을 고민을 하셔야지, 기본 스펙도 갖춰지지 않았는데 다른 자격증을 공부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자격증은 합격의 보증수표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플러스 알파의 요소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꾸준한 필기 공부입니다. 면접은 비교적 단기간에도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기 실력은 단기간에 그 실력과 점수를 끌어올리기 매우 힘든 영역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 시즌이 시작했을 때 필기 공부를 시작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미리미리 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느 쪽을 희망하건 필기를 준비하신다면 삼성의 지삿과 피셋, 민경채를 공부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지삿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 가장 체계적인 그리고 가장 대형의 삼성의 필기시험이기 때문이며 모든 인적성과 엔씨에스에서 이런 삼성의 지삿을 어느 정도 참고해서 유형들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피셋 민경채 같은 경우에는 공인된 좋은 문제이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필기를 준비한다면 이런 삼성의 지삿, 피셋 민경채를 기반으로 공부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이에 더해서 내가 만약에 금융권, 은행을 희망한다. 그렇다면은 한경의 테셋, 매경 테스트 이런 것들을 추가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공기업을 희망하고 있다. 그러면은 필기시험에서 요구되는 전공 과목을 공부하실 수가 있겠죠. 필기는 분명히 시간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적성과 엔씨에스를 왜 볼까 고민해 본다면은 공부 방법, 어떻게 문제풀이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아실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 힘들어도 문제풀이 보지 않기. 두 번째, 시간을 재지 않고 풀어보기. 세 번째, 푼 개수와 맞춘 개수 정리. 네 번째, 틀린 유형 확인. 이 방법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각 영역별로는 수리의 경우에는 양치기, 추리는 사고습관 및 유형화, 공간의 경우 요령, 언어의 경우 지속적인 연습, 이러한 것들이 키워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인적성 공부 방법에 대해서는 위에 링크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상반기 취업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살펴야 될 다섯 가지 함께 돌아봤었는데요. 지금 당장은 탈락과 합격의 차이가 무척 크게 보일 수가 있지만 여러분 인생 전체에서 봤을 때는 그러한 차이가 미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격한 다른 친구와 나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와 비교해서 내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더 염두해야 되겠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지금 이 시간이 굉장히 불안하고 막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관점으로 본다면 굉장히 자유로운 시기이기도 하며 그러한 불안을 노력과 열정으로 채워줄 수 있다면 그만큼 많은 성장을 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빠르게 가는 속도보다는 바르게 가는 방향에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할 일을 묵묵히 하시다 본다면 어느 순간 취업에 성공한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상반기 취업 성공을 위해서 살펴야 될 다섯 가지 살펴봤습니다. 하반기 아쉽지만 취업이라는 결과를 얻지 못하셨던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내년 상반기에는 당당하게 결과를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빅스터디 홍반장이었습니다.